자, 지금 93점까지 올라왔다가 94점까지 올라왔다가 이제 마지막 기회 남았는데요.
네.
이 정도는 내가 하지.
뒤에 남자분. 자, 둘, 셋.
아직도 너를
자, 목 좀 더 푸시고. 자, 또 없으신가요?
자, 우리 다시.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 좋습니다. 일단 대기하겠습니다.
자,
자, 또 많은 분들이, 새로운 분들이 유입되셨어요. 자, 혹시 제가 노래를 불러보겠다 거수 한번 해주십시오.
가자. 자, 바로 할게요. 둘, 셋.
이야, 아, 잠깐만요. 우리 응급실 형이랑.
자, 제가 봤을 때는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지금 여기서 최고의 실력자는 우리
네, 맞아요. 응급실 형이에요, 지금.
자
응급실 형님 모시겠습니다.
7.8기.
이야,
아마 제가 봤을 때 의정부 시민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놈 절친이자
어?
네?
그놈 이놈이 노래에서 1등하고 있네요.
예.
네, 제가 내리러 왔습니다.
야, 이게 바로 이런 멘트가 나오면 찐친이거든요, 찐친.
와, 좋아.
네.
근데 공교롭게도 또 마지막 순서에 또 친구끼리 이렇게 대결을 펼치게 됐는데,
예. 그러니까요. 사실 저희가 태군 노래자랑이 이런 또 박빙의 승부를 또 잘 준비하거든요.
네.
근데 저 친구가 요새 기계에 대한 메커니즘 모르는 것 같아요.
메커니즘 나왔어요. 어떤 메커니즘인데요?
와, 큰일 났다. 그럼 어떻게 설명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소리 지른다고 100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불러야죠.
이 정도의 메커니즘을 아는 남자, 마지막 도전자 내 친구를 거꾸로 왔다.
네. 네. 네.
자, 선곡 궁금합니다. 응급실 가실 건가요?
응급실 가겠습니다.
친구 응급실로 보내겠답니다.
후회하고 있어요.
오, 잘한다.
여기는 좋아요. 여기는 좋아. 여기
우리 다투던 그날 괜한 자존심 때문에 끝내자고 말을 해버린 거야.
넘을 것 같은데?
금방 올 줄 알았어. 날 찾길 바랬어. 허나 며칠이 지나도 아무 소식조차 없어. 항상 내게 너무 잘해줘서 쉽게 생각했나 봐.
이젠 알아 내 고집 때문에 힘들었던 너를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제발 떠나가지 마. 너 하나만 사랑하는데 이대로 나를 두고 가지 마. 나를 버리지 마. 그냥 날 안아줘. 다시 사랑하게 돌아와.
네, 최종 우승자는
과연 누굴까요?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두고 가지 마. 나를 버리지 마. 그냥 날 안아줘.
예! 84점!
자, 오늘의 최종 우승자는 이병두님입니다. 이병두님의 마지막 소감 한마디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오늘 집에 빨리 가려고 했다가 잠깐 들러서 이렇게 <laughs> 참가를 했는데 1등까지 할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 우승자님 100만 원은 어디에 쓰실 건가요?
100만 원 한우 사 먹어야죠.
아, 이 친구분하고 같이요? 아니면 혼자요?
같이 먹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